이제 표현이라고 하는 건 물질적인 행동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실질적인 위협이나 위해를 가하진 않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실질적인 위협이나 위해를 가하는 것들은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지만 표현은 웬만하면 그래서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그런 이유가 뭐냐? 표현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주관적인 것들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이유는 오로지 주관적이기만 하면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겠지.
음, 음. 음.
주관이 주관과 만나서 제삼의 객관을 만들어냈을 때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한 거니까 사회적인 표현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주관적이고 어느 정도까지 객관화될 수 있는지를 늘 따져야 된다.
음. 음.
음.
음.
내가 느끼는 불쾌감이나 내가 느끼는 어떤 측면들을, 내 감정들을 상대도 또한 그럴까를 늘 따지면서 그 수준을 정해야 되고, 그래서 누군가한테 강하게 예를 들면 뭔가 설명을 요구하거나 또는 교정을 요구하거나 심지어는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 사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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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뭔가 처벌까지 요구하는 건 그 수준이 엄청나게 객관적인 수준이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야 된다.
음. 아.
음.
음.
그래서 우리가 혐오라고 늘상 많이 쓰지만 혐오는 상당 부분 사회적으로 합의되고 객관화될 수 있는 대단히 문제적인 거의 폭력과 유사한 그런 형태의 공격성을 담, 담고 있는 특별한 어떤 것들에 쓰는 말이고, 이거는 명확하게 저는 갈라내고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음.
음.
하지만 혐오에서부터 그냥 불편함에 이르는 수많은 스펙트럼들이 있는데 이게 내가 주관적으로 불쾌하다고 해서 혐의라는 단어를 붙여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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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를 처벌하려고 하는 것은 상당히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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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오히려 문제 있는 혐오들을 갈라내는데 상당한 장애를
음.
맞아.
일으킨다.
아.